안녕하세요. IC Tune 4주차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지난주 배웠던 주제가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드럼 set을 치면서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잘 연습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번 주에 저희가 다시 한번 복습하고 그리고 새로운 주제로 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그럼 먼저 지난주에 배우셨던 리듬부터 한번 리뷰하고 다시 한번 살펴보고 저희가 새로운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카운트를 하면서 드럼을 칠 텐데 천천히 칠 테니까 하실 수 있으시면 같이 따라해 보셔도 좋고요. 또 보시면서 다시 한번 되새겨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기본 8비트, 제일 기본이 되는 8비트 리듬부터 먼저 한번 치겠습니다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. 그 다음 첫 번째 변형된 8비트 리듬입니다. 저희가 1 그리고 end of 2 그리고 3의 베이스가 들어가는 리듬이었습니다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. 그 다음 두 번째 변형은 1 그리고 3 그리고 end of 3에 들어가는 리듬이었습니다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. 마지막은 1 그리고 end of 2, end of 3의 베이스 드럼이 들어가는 리듬이었습니다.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. 이 리듬들을 배우고 나서 지난주에 말씀드리기를 카운트를 세면서 외우시는 것도 좋지만 실제로는 소리를 통해서 쿵, 따, 쿵, 쿵, 따 이런 식으로 외우시는 것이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다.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다 외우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것이 지난주에 저희가 배웠던 8비트의 기본 그리고 8비트의 변형 리듬입니다.
이번 주 처음 저희가 배울 주제는 드럼 rudiment라는 주제입니다. 드럼 rudiment는 저희가 보통 이 스틱으로 snare 하나를 치는 것을 말하는데요. 한 가지 리듬, 저희가 뭐 지금까지 했던 single stroke, double stroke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리듬과 또 여러 가지의 그런 기술들을 섞어서 손을 풀기도 하고 또 자체의 저희 테크닉을 늘리기도 하는 그런 것을 드럼 rudiment라고 부릅니다. 오늘 제가 악보 하나를 준비했는데 이것을 가지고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같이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제가 보여드릴 텐데 항상 rudiment를 연습하실 때는 메트로놈을 틀고 같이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느린 속도 또 빠른 속도 이 두 가지 버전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느린 속도부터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BPM 60입니다. 그래서 BPM 60에서 8분음표 또 16분음표가 섞인 리듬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쳐드린 리듬은 앞에 맨 앞줄, 맨 첫 줄만 쳐드린 리듬입니다. 다시 한번 BPM 100에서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BPM 100입니다. 보시면 8분음표와 16분음표가 섞여 있는 악보에 액센트 표시, 그 위에 이 가로처럼 생긴 액센트 표시가 있습니다. 그 액센트가 있는 표시는 조금 더 강하게 힘을 줘서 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높은 높이에서 떨어지면서 강하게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떤 그 음표들 밑에는 R이나 L과 같은 영어 알파벳이 있는데요. R은 잘 아시다시피 right hand, L은 left hand. 그래서 오른손 왼손을 구분하는 그런 표시들입니다. 음표 밑에 그 악보나 어떤 이 손을 구분하는 표시가 없다면 계속해서 오른손 왼손 번갈아서 쳐주는 그런 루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 첫 줄만 제가 먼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처음 8분음표에 액센트가 있고 그리고 8분음표 4개를 친 다음에 16분음표 8개를 치는 그것이 한 마디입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액센트와 또 손과 음표의 길이를 잘 생각하셔서 연습해 주시면 이것이 드럼 rudiment의 가장 기초가 되겠습니다.
이번엔 저희가 조금 어려운 걸 해볼 텐데요. 전에 배웠던 발 패턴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오른발은 한 박자에 한 번씩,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밟았었고, 왼발은 두 번째와 네 번째 박자에 한 번씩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밟아서 저희가 같이 오른발과 왼발을 같이 하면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밟는 패턴을 저희가 몇 주 전에 배웠었습니다. 저희가 방금 했던 rudiment와 이 발 패턴을 같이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조금 많이 어려우실 텐데요. 천천히, 아주 천천히 충분히 생각할 만큼의 여유를 갖고 연습하시면 느리게나마 조금 조금씩 하시면 또 금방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먼저 발부터 시작하셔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연습하시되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오른발과 왼발이 알아서 가게끔 매일매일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결국은 내가 생각을 덜 할수록 다른 하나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더 쉬워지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생각하지 않아도, 마치 생각하지 않아도 내가 숟가락으로 밥을 떠서 식사를 잘 하실 수 있듯이 이것도 마찬가지로 생각하지 않아도, 제가 지금 말하면서도 또 다른 것을 생각하면서도 이 발 패턴이 흐트러지지 않는 것처럼 연습을 꾸준히 하셔서 이 발 패턴이 먼저 익숙해지시면 그 다음에 손을 같이 섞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템포에서 이 첫 번째 라인을 먼저 한번 쳐드릴게요. 그래서 한번 보시면서 어떤 식으로 소리가 나는지 또 어떤 식으로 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3 and 4 and. 이렇게 오른손으로 하신 다음에 왼손부터 시작하는 리듬을 시작하시게 될 텐데 이것이 특별히 조금 더 어렵습니다. 저희가 오른손과 오른발이 같이 시작할 때는 쉽게 갈 수 있는데 왼손과 오른발이 같이 가는 리듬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. 저희가 익숙하지 않기도 하고 또 오른손잡이의 입장에서 항상 오른손에 왼손이 맞춰가는 것을 연습했기 때문에 왼손부터 시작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요. 고르게 이 두 손이 전부 다 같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왼손부터 시작하시는 연습도 같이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가 왼손부터 하시는 연습도 첫 번째 라인을 먼저 쳐드릴게요. 3 and 4 and.
같은 리듬인데도 불구하고 왼손으로 시작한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좀 많이 어색하시긴 할 텐데, 지금 제가 쳐드린 것보다 지금은 시간상의 제약이나 여러 가지 때문에 조금 빠른 속도로 보여드렸지만 지금 제가 쳐드린 것보다도 훨씬 더 느린 속도로 연습을 시작하셔서 앞에 두 줄만 하시는 것이 이번 주 저희 rudiment 숙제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 저희는 조금 더 재밌고 새로운 것을 한번 배워보려고 합니다. 저희가 애드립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영어로는 fill-in이라고 하는 리듬과 리듬 사이에 조금 다른 느낌의 그런 소리들이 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. 보통 저희가 애드립이라고 소리를 들으면 조금 더 어렵고 또 빠르고 화려한 것들을 생각하기 마련이지만 사실 애드립 자체는 그렇게 꼭 어려운 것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. 리듬과 리듬 사이에 다른 소리가 들어가는 것만 해도 그건 역시도 애드립으로 충분한 가치가 있습니다. 애드립의 목적은 어떤 내 테크닉이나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음악 속에서 조금 느낌이 바뀐다 혹은 새로운 파트로 넘어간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역할이 애드립이기 때문에 실제로 막 어렵고 또 빠른 것만 치는 것보다는 오히려 조금 더 간단하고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애드립을 치는 것이 더욱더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림으로 애드립이 어떤 것인지 한번 같이 체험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보셨다시피 저는 지금 8비트의 가장 기본 리듬을 치고 그 다음에 이 소리를 돌려가면서 1 and 2 and 3 and 4 and 이렇게만 쳤습니다. 아주 쉽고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 이것도 리듬과 다른 소리를 쳤기 때문에 애드립이 되는 것입니다. 조금 더 복잡한 것을 보여드릴까요? 마찬가지로 지금도 기본 8비트 리듬을 치고 그 다음에는 8비트로, 8비트로 1 and 2 and 3 and 4 and 같은 박자를 소리만 바꿔가면서 친 것입니다. 이것도 충분히 좋은 애드립이 될 수 있습니다. 애드립의 요점은 얼마나 잘 치고 얼마나 빨리 치고 또 얼마나 어려운 것을 할 수 있느냐가 아니라 내가 얼마나 맞는 자리에 맞는 소리에 애드립을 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 애드립을 그렇게 어렵지 않고 또 충분히 쉽게 하실 수 있으면서도 애드립이 어떤 것인지 재미와 또 그 느낌을 느끼실 수 있도록 이런 쉬운 그런 루틴을 준비해 봤습니다.
오늘 IC Tune은 여기까지입니다. 점점 가면 갈수록 조금 어려워 보이고 또 시간이 많이 투자되어야 하는 그런 숙제들을 제가 좀 내드리고 있는데요. 사실 이것이 꼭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더 있을 재밌는 주제를 배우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힘들고 또 지루하더라도 이 시간을 잘 참고 나시면 나중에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주제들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시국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다른 주제로 더 재밌는 그런 주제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